안녕하세요. 10분 탁송입니다. 오늘 하루도 탁송으로 시작해서 대리까지 한번 달려볼게요. 전날 미리 예약콜로 평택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평택은 처음이라 잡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침 9시부터 출발이라 일찍 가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 잡았네요. 출발지까지 갈 때 버스를 타야 되는데 생각보다 배차 시간도 길고 오지에 있는지도 출발할 때 알았습니다. 평소에 미리 검색해보는데 제 잘못입니다. 그래도 취소하기엔 늦었으니 가볼게요. 정말 아무것도 없는 동네인 것 같네요. 한참을 헤매다가 손님을 만났습니다. 일단 사진 몇 장 남기고 바로 출발해볼게요. 평택까지는 4시간 정도 걸리는데 주변 경치도 보면서 올라가야겠습니다. 본업이 내일 출근이라 아침 비행기를 타고 복귀할 생각인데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 아직 예매는 안 한 상태입니다. 한 번은 미리 비행기를 예매했다가 부산 근교로 가는 콜을 놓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저는 출발하기 몇 시간 전에 예매를 합니다. 비행기가 요즘 코로나라서 그런지 KTX나 버스보다 가격이 더 싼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애용하는 편인데 제일 싸게 탔을 때 12,000원에도 탔던 것 같습니다. 혹시나 김포에서 부산 오실 때나 부산에서 서울 가실 때 비행기표 알아보시는 게 더 싸게 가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와, 제가 이번 연도 눈을 처음 보는데 윗지방은 눈이 정말 많이 오네요. 부산은 눈 오는 걸 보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눈이 오면 운전하시는 분들 정말 고통스럽기 때문에 보는 건 좋지만 일할 때 눈 오는 것만큼은 피하고 싶네요. 연료통에 불 들어왔길래 고객님께 전화했더니 주유해오면 비용 같이 드리겠다고 하셨어요. 근데 다음 휴게소에서 넣어야지 하다가 못 넣고 이러다 고속도로에서 차 서겠다 싶어서 진땀 흘리면서 엑셀 정말 천천히 밟고 갔던 것 같네요. 다행히 아무 일 없이 무사히 청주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다들 미리미리 주유해주세요. 현재 시각 1시 3분 평택에 도착했습니다. 차를 드렸는데 송탄역까지 태워주시고 고맙다고 점심값으로 10,000원 팁까지 주셨습니다. 시작부터 팁을 받으니 오늘 잘 풀리려나 봅니다. 점심도 먹었겠다. 일단 수원으로 이동해 볼게요.
수원역에 도착하자마자 콜이 바로 잡힙니다. 그냥 오늘 주는 거 한번 다 잡아볼게요. 가만히 기다리는 것보다 하나라도 더 타는 게 매출 나올 것 같습니다. 운행시간 20분밖에 안 걸렸는데 신도시라 주변에 아파트밖에 안 보입니다. 근데 신기하게 바로 콜이 또 잡혔어요. 오늘 연계 너무 잘 되는데 대박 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걸어서 15분 거리인데 천천히 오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여유 주시는 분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운행시간도 30분 정도 걸리고 도착지도 나쁘지 않아 오늘 모든 게 완벽한 것 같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이젠 차도 막힐 시간이니까 조금 쉬었다 할까 했지만 쉬지 못하게 또 콜이 잡히네요. 버스 타고 20분 정도 가야 되는 거리였지만 이번에도 기다려 주신다네요. 차가 막혀서 1시간 반 정도 운행해야 되는데 배터리 충전하면서 천천히 가볼게요. 도착하니까 벌써 깜깜해졌네요. 희망역 쪽인데 배도 고프고 하니까 잠깐 쉬었다가 해야겠어요. 저녁은 그냥 간단하게 핫도그로 결정합니다. 목마르니까 파워에이드도 하나 집어주고 배에 다 흡수해줍니다. 이후에 5콜을 더 타고 나니까 시간은 새벽 1시 반 정도 됐습니다. 원래는 서울의 친구 집에서 자고 아침에 비행기로 갈 생각이었지만 새벽까지 타보려다가 콜빨이 안 붙어주네요. 역시 코로나라서 12시면 콜 잡기가 정말 힘듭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본의 아니게 노숙하게 됐는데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거리에서 시간 보냈습니다. 이런 적은 또 처음이라 정말 새롭네요. 제가 로지 한 개밖에 안 쓰는데 다른 프로그램 몇 개 더 썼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5시 반이 첫 차라 첫 차를 타고 김포공항으로 이동할게요. 김포공항까지 1시간 정도 걸리는데 7시 20분 비행기 애매해서 시간은 넉넉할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부지런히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네요. 자, 이제 오늘 매출 공개하겠습니다. 총매출 26만 8천원, 팁 25,000원, 교통비 및 톨비 22,000원, 택시비 15,000원, 비행기 29,000원, 식비 20,000원, 건당 보험료 18,000원, 이렇게 순수익 18만 9천원 정도 되겠네요. 지출 부분이 조금 아쉽지만 다음 일정엔 지출 부분 최소화시켜 매출 향상 보여드릴게요. 파란만장했던 탁송 일정이 끝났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